상원사 코스는 정상인 비로봉까지 편도 3.5km, 왕복 3시간으로 산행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에게도 아주 적합한 데다 코스 자체도 짧은 구간에 상원사, 중대사자암, 적멸보궁, 비로봉 등 역사적으로 볼거리가 많아서 아주 유익한 코스입니다.
Go Mr. Park.
안녕하세요. 고미스터박 채널의 미스터박입니다. 저는 오대산 국립공원 상원사 주차장에 도착해 있습니다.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오대산은 그 주봉인 1563m의 비로봉을 주봉으로 해가지고 5개의 봉우리가 이렇게 병풍처럼 둘러쳐 있다고 해가지고 오대산이라는 명칭이 생겼습니다. 오대산의 이 동쪽으로는 노인봉이 따로 떨어져 있고요. 그 밑으로는 그 천하절경의 소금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대산의 서쪽 방면으로는 눈꽃산행으로 겨울에 너무나도 유명한 계방산이 있고요. 그래서 오대산은 정말 가볼 수 있는 산들이 너무 많은데 오늘 그 중에서 저는 이 상원사 코스를 선택을 했습니다. 자, 자세한 오늘의 등산 코스는 지금부터 이쪽을 보시겠습니다. 오늘 산행은 13km에 약 6시간 소요되는데 상원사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사자암, 적멸보궁, 비로봉을 찍고 상왕봉을 돌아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. 초반 2km 및 미르감 삼거리 이후 후반 5km는 임도길이라 산행 자체가 그리 어렵지는 않겠습니다. 임도길을 따라서 한 20분 정도 쭉 올라오시다 보면은 이제 여기 모노레일이 시작되는 구간이 있고요. 여기서 우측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중대 사자암 올라가는 계단이 보입니다. 한 20분 정도까지는 되게 수월한 길이었고, 여기서부터는 이제 계단길이 좀 가파르게 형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호흡을 조절하셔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.
한국에는 5군데 적멸보궁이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 한 곳이 이곳 오대산에 있습니다. 적멸의 적멸은 열반의 경지에 이르러서 고민이 없다는 것을 말하고, 보궁은 보배스러운 궁전을 의미합니다. 따라서 적멸보궁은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신 궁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적멸보궁을 지나서 한 10분 정도만 이렇게 올라오시면 여기 공원 지킴터가 보입니다. 여기 앞에 그 산 탐방객 개수기도 보이고요. 본격적인 등산의 시작은 바로 이 구간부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오대산 상원사 비로봉 코스는 약 3.5km 정도 거리에 시간은 한 1시간 반에서 길게 잡아도 2시간 코스거든요. 그래서 짧은 등산을 하시고 싶은 분들한테 아주 적격인 코스입니다. 더군다나 1시간 정도까지 거리는 적멸보궁까지 올라가는 길이라서 길이 전혀 험하지도 않고 운동화 신고도 올라올 수 있는 거리라서 실질적인 등산거리는 한 30분에서 40, 50분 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비로봉 코스는 초보분들이 아주 좀 가볍게 반나절 코스로 등산하기 딱 좋은 코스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상원사 주차장에서 출발하고 약 3km 정도로 왔습니다. 한 1시간 30분 정도 대충 왔을 것 같아요. 지금 400m 남았으니까 한 10분, 20분 내로는 비로봉에 도착을 할 수 있겠네요. 자, 힘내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앞에 이제 드디어 비로봉 정상석이 보입니다.
Go Mr. Park.
여기가 이제 비로봉 정상이고요. 저쪽에 이제 건너편에 보이는 저쪽 봉우리가 상왕봉 되겠습니다. 제가 좀 이따가 가야 될 방향이고요. 여기서 왼쪽으로 이렇게 빙글 돌아서 이 뒤쪽 계방산이 이 뒤쪽 편에 있고요. 이렇게 빙 돌아서 저쪽 편 방향이 이제 바랑산 쪽이 되겠습니다.
아, 이 주목나무는 진짜 엄청 오래됐네요. 밑둥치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면서 줄기가 갈라졌습니다. 주목은 살아서 천년, 죽어서 천년이라는 그런 별칭이 있는 거 아시죠? 근데 그 주자가 붉을 주자라고 합니다. 그래서 줄기가 붉은 나무가 주목나무입니다. 생명력이 엄청 강하죠. 살아서 죽어서도 천년이라니까. 아, 바람도 엄청나게 붑니다, 진짜. 여기 북대 갈림길까지 와가지고 <laughs> 빵을 먹게 됐습니다. 와, 빵이 딱딱해졌어요. 아, 현재 위치가 이제 상왕봉에서 쭉 내려와가지고 두류봉에서 내려오는 길하고 갈라지는 삼거리입니다. 여기서 쭉 이렇게 꼬불꼬불 해가지고 내려가면은 상원사 주차장까지 거리는 뭐 한 5km 정도 남았는데 2시간 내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대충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한 5시간 반 정도 산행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. 이 상원사 비로봉 코스는 올라오면서 여러 가지 아름다운 구간이 많습니다. 중대 사자암, 그리고 적멸보궁, 그 다음에 비로봉 이렇게 해가지고 쭉 내려오면서 볼거리가 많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고요. 그래서 산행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도 이 코스를 이용해서 산행을 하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고미스터박 채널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